자, 우리 백칠십일 쪽 삼 번 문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 다음은 중화에, 아, 중화에 대한 실험이래. 됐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딱 보자마자, 어, 실험 과정이 있어. 빨리 표 만들어, 빨리. 자, 그러면 가부터 만들게. 영 점 일 몰 농도짜리 엔에이오에이치, 엔에이오에이치, 엔에이오에이치 이십 밀리리터. 자, 그러고 한 다음에 X 몰 농도짜리 에이치씨엘 십 밀리리터. 요렇게. 자, 다음. 어, 나, 요게 가고 요게 나, 영 점 일 몰 농도짜리 엔에이오에이치 십, 어, 얘는 영 점 이 몰 농도짜리 에이치씨엘 아, 이십, 요렇게 보시면 되겠네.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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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렇게 선생님이 잡았다. 그럼 이제 편안하게, 편안하게 두 번째 액성 파악을 들어가야 되겠지. 됐니? 어, 액성 파악 딱 보니까 또 뭐 일 번 없어, 이 번 없고, 아, 그냥 삼 번도 없어, 사 번 뭐야 이거, 오 번 어, 뭐야 이거, 육 번 어이구, 어이구, 칠 번 if 치자, if 치자, if 치자, if 치자, if 치자. 어, 아, 이거, 이건 좀 그런데. 아, 이거 보류해야 되나? 어, 야, 야, 근데 잠깐만, 위에 숫자가 있어. 이야, <laughs> 보류 계산하라 그랬잖아. 아, 그럼 요거 요거 곱하면 일, 요거도 일, 요거 요거 곱하면 요거 사, 아, 사. 야, 이게 액성 산성이다 여기. 알겠냐? 어, 이쪽은, 이쪽은 산성이다, 산성. 됐니? 어, 여기는 어떻게 가면 이, 이가 되겠지. 여기는 이, 이가 되겠지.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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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그럼 여기는 어떻게 정확하게 뭔지는 모르겠다. 알았지? 보류하고 넘어가자. 그럼 상황이 또 계산이 되겠지 뭐. 딱 보는 순간, 어머, 어머, 충격. 자, 어, 여기 봐봐. 모든 이온의 양분의 모든 이온의 양. 시작! 이다 법칙. 바로 들어가야 되겠지. 자, 요거 이다 법칙이다. 이야, 이거 이다 법칙 하나면 끝나는 거잖아, 그냥. 맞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나 쪽에 이다 법칙은 어떻게? 두 개 합하면 팔이잖아. 아, 이거 팔. 그러면 가 쪽에는 얼마? 육 돼야지 사분의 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럼 가는 육 되려면 여기 지금 어떻게? 어, 뭐야 이거. 사잖아, 합해봤자. 그럼 여기 어떻게 삼 더하기 삼 돼야 되겠네. 됐니? 그럼 육 될 거 아니야. 어, 이 산성이 돼요, 너 맞지? 오케이. 그럼 여기는 영 점 삼 몰 농도짜리야. 아, 요렇게 잡으시면 되겠네. 됐지? 자, 밑에 봐봐. 아이고, 아이, 너무 쉽다. X는 그냥 영 점 삼. 됐니? 오케이. 요렇게 답해 주시면 되겠지. 어때? 그냥 편안하게 읽으면서 가니까 풀리지? 똑같은 얘기야. 네가 직접 어떻게 막 표를 한번 만들어 보고 그게 답이야. 알았니? 그리고 이런 글자 보이면 이게 이다 법칙이라는 거 빨리 깨닫고. 알았니? 어, 그게 중화 반응 끝이야. 알았지? 됐니? 오케이. 자, 내용 정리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자.